재직회가 오늘 3부 예배 후 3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재정보고 및 기타 안건 토의입니다. 재직 대상들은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동인천노회 제74회 정기노회가 이번 주 월요일 오전 10시 박재덕 목사가 시무하는 천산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2023년 전교인 연합 특별 밤 부흥성회가 은혜의 날개 아래라는 주제로 이번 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밤 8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남가주 예수사랑교회를 담임하는 오상규 목사입니다. 수요일과 금요일에도 밤 8시에 모입니다. 부흥성회 강사 식사로 섬기실 분은 교육자실 김성훈 목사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구역 예배는 각 가정에서 드립니다. 주보에 기재된 구역 공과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 저녁 기도회는 전교인 연합 특별 밤 부흥성회로 대체합니다. 새가족 등록 및 교육이 매 주일 있습니다. 2023년 행복한 사람들의 가을 행복축제가 행복 리뉴얼이라는 주제로 10월 8일부터 11월 19일까지 7주간 진행됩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가을 행복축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으로 하나된 가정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축제의 시간입니다. 목표는 성도 1인당 1명 작정, 500명 초청입니다. 아직 태신자 작정카드를 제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2층 교육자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2주차 미션으로 예수님과 굿닛을 실천합니다. 요한복음을 하루에 3장씩 소리내서 읽고 하루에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복음 전도에 함께하실 낙원 전도대 대원을 모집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2시 본관 1층 소예배실에서 모입니다. 피특자 교육이 이번 주와 다음 주일 오후 열린 찬양 예배 후 진행됩니다. 장소는 선교교육관 1층 쉴만한 물가 카페입니다. 피특자 교육 관계로 해당 주일 쉴만한 물가 운영은 오후 2시에 마감합니다. 식당 운영 안내입니다. 구역 식구들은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낙원 공동체 성경 읽기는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교육자 동정입니다. 이재철 강도사의 목사 안수식이 이번 주 월요일 오후 2시 천산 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낙원 뉴스였습니다.